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퐁티비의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창봉 퀴즈 중 천상계 랭커 한 분을 모셨습니다. 접었다가 다시 복귀했는데 복귀하자마자 바로 천상계. 헬스의 머슬 메모리라고 하잖아. 이 클로에도 클로 메모리가 있어. 기존에 옛날에 얼챔 찍었던 사람들은 접고 다시 복귀해도 금방 얼챔 찍어. Understood? 자, 오늘 플레이어는 건휘 십이 등, 삼 등, 아처퀸? 바바틀렘인가요? 자, 배틀렘. 자, 요거 동굴 써주면서 뒤를 넣어줍니다. 조금 무리해줘요. 자, 용광로까지. 자, 여기서 아, 삐꼬삐꼬 못 들어오지. 상대방도 너무 영리했다. 서로 이거 빅 스펠 없는 대전이긴 하거든. 상대방은 골렘 소스야. 아, 요거 방금 전판 상성이었으면 딱 좋았는데. 자, 흔들어 제껴주고. 이거 라인 싸움 골렘한테 안 되거든. 그리고 용광로 끊기도 쉽지 않을 것 같고. 자, 자, 아처퀸 위치 너무 좋습니다. 어느 정도 덩굴을 예측한, 그죠? 의식한 저 안쪽 위치. 조금 타워는 맞아줘야 된단 마인드. 자, 바바리안이네요. 진바. 고조조까지? 자, 그리고 빠른 템포로 반대쪽 바로 들어갑니다. 야, 이 턴 진짜 미쳤는데? 여러분들? 근데 수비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긴 해. 아, 근데 방금 타이밍이 너무 좋았다. 근데 이거 수비하는 게 어렵다, 이제. 아, 반대쪽 바로 가네. 진용광로라서.
설마. 와, 여러분들. 와, 잠깐만. 아니, 진짜 잘한다. 아니, 이게 뭐냐면 판단에 망설임이 진짜 일도 없어. 나였으면 수비하다 인생 말아먹었을 듯. 나도. <laughs> 여러분들 근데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이게 브릿지 잘 쓰는 애들 보면은 저런 판단 하나하나가 기똥차거든. 그러니까 왼쪽 설계해놓고 진배틀렘으로 타워 하나 날리고 그 판단도 너무 좋았고, 왼쪽 진용광로 빌드업에 골렘 나오는 거 보고 오른쪽 올인 푸시. 이세이? 라이더류의 끝판 대장을 가린다.
Let's steal the show.
자, 대도 이 매치업 너무 재밌겠다. 아, 아프다. 아프다.
You lost me.
야, 저기서 스킬을 써버리네. 이거 잠깐만요. 오케이. 자, 정제소 좋아요. 번개인가? 소스가 또 바뀌었어. 아, 번개다. 이러면 아처퀸이 좀 힘이 약해지는데, 근데 정제소 운영을 한다면? 자, 봐봐, 좋아요. 아, 근데 도끼맨도 있는데, 아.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매치업이. 자, 반대쪽. 진도끼 오기 전에 조금 무리해서라도, 그죠? 상대방도 지금 로고 위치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코스트 아껴주고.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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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이제 못 뚫는다, 여러분들. 진도끼 턴이라서 상대방이 쉽게 진도끼 안 빼줄 거야. 자, 이거 오른쪽 로고 돌리고 진바로 막겠다는 생각이거든. 아니면은, 어, 진바로 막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 왼쪽 양, 양쪽 다 빌드업 했습니다. 의도된 빌드업.
우와, 근데 여러분들 이 빌드업도 예술이다. 지긴 할 것 같긴 한데.
일조마다 슈퍼셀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 형 관전만 했다고 하면 상성이 별로인데요.
자, 이거 가두도 아프다. 이제는 오버타임 됐기 때문에 진돗개 턴이 훨씬 빨리 돌거든? 자, 번개도 있고. 진돗개 돌죠. 자, 요거 못 막죠. 어, 동굴? 근데? 어? 어? 어, 아, 진돗개 안 돼. 근데 이 판단도 너무 좋긴 했다, 여러분들. 야, 근데 이거는 상성을 떠나서 진짜 둘 다 운영이 너무 좋았다. 호진이다. 자, 이번에 일법? 너무 아픈데요, 근데? 이거? 아, 아. 자, 이거 재미를 좀 봐야 되거든, 지금? 와. 야, 이거 어떡하냐? 암울한데? 음. 자, 이거, 자, 와, 이거 나무꾼 빼는 거 봐봐라. 영리하네. 진짜. 그리고 반대쪽 와리가리. 아니, 씨부레, 이거 뭐야? 아니, 씨. 아니, 잠깐만요. 우와. 야, 이렇게 되면 얘기 달라집니다. 일 컷 싸움 갖고 오버타임 왔습니다. 와리가리를 정말 잘 타준다, 운영을. 와. 자, 이제 이 진화 용광로를 어떻게 할래, 이제. 어?
끊어주고 바통으로. 와, 여러분들 상대방 중국 프로거든요. 와, 미쳤다. 와, 이번에 유일한 중국 월파 프로 아니냐? 아, 진짜 너무 놀라서 도티 나옴. 이번에 로켓이네. 음. 바로 그냥. 오케이. 너무 좋다 이거. 나이스다. 어, 나이스다. 암울하네. 너무 안 좋다. 고드릴. 근데 로고가 있어서 고드릴은 또 그죠? 기분 나쁜 데미지. 상대방 그래도 눈덩이에 로켓이네요. 더 못 뚫겠네요. 킹타워까지 깨웠고 상대방은 이제 억까 계속 들어올 건데 이제 수비는 와리가리 타주는 거밖에 없긴 할 거예요 지금. 왜냐면 로켓이 있어가지고 한 턴만, 약간 맹수처럼 한 턴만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닌가. 힐스 끊어주는 거 너무 좋고. 야, 저런 덩굴 판단은 너무 좋다. 여기서 눈덩이 한 번 더 빼주고. 진대포. 무리 안 하죠. 무리 못 하죠. 어차피 못 뚫으니까. 지금 고드릴 존나 많던데. 고드릴. 로켓. 로켓을 예상하고 나온 거긴 한데 잡았다. 빨리 잡았다 그래도. 근데 못 뚫어 이거. 와. <laughs> 저래서 호진덱이 많은 건가? 야, 그래도 다음 시즌 진대포, 폭탄병, 고드릴, 버서커, 눈덩이 지금 저기 위에 덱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너프 된다. <laughs> 다섯 개. 어. 진짜. 와. 그만큼 좋다는 뜻이겠지. 여섯 개네. 해골도 너프 되니까. 와. 그러니까 다음 패치가 지금 잡는 것 같아. 까비. 야, 뚫기가 진짜 쉽지 않다. 야, 저만큼 비벼주는데도 진짜. 어, 와, 저만큼 비벼주는데. 야, 미쳤냐? 이걸 이기면 어떡해! 당연히 질 줄 알고 지는 멘트를 했는데. 마녀 보고 반대쪽 바로 배틀램. 압박입니다. 자. 아, 화살 까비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초반에 훅 밀릴 수도 있겠다. 어. 이거 많이 맞아주고. 오마야. 판단 너무 좋고. 골렘이네. 진마녀가 좀 무섭긴 하네. 이거 어떻게든 힐스 잘 써가지고 코스트 이득 보고 운영으로 말려버려야 되는데. 자, 진마녀 턴 지금 뺀 거 상당히 좋아요. 압박으로. 공격적으로 상대방을 뽑아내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 뽑아주면서 오른 왼쪽에 힘 못 실게. 지금 보면 배틀램을 오른쪽에 빠르게 뽑아주죠. 그리고 왼쪽에 진마녀 힘 못 실게 만들죠. 그리고 아처퀸 딸깍 수비하고. 그죠? 좀 아프긴 한데 많이 아프네요. 자, 요거.
자, 빠르게 화살. 자, 지금 상대방이 빌드업을 못하는 게 아니고 건희가 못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와, 이렇게 또, 와, 그러니까 힐스로 또 재미 보고 또 상대방 공격 맞고 말려버리고. 자, 하는데요. 자, 하는데요. 와, 와, 너무 잘하는데? 어떻게 저런 운영이 나오냐? 어쨌든 라인 힘싸움 가면 무조건 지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 터트려 놔야 가능성이 있거든? 여러분들 지금 여기 천상계 구간이거든요? 속수무책이다. 그러니까 진짜 위태위태하게 운영을 하는데 그게 먹히니까 그 칼 같은 타이밍이. 로켓이지. 아유. 버서커. 버서커도 빨리 너프 먹자. 나이스. 한 대, 두 대. 아싸, 야미. 와, 근데 바통 타이밍도 좋고. 아싸! 배드 나이스. 자, 아싸! 나이스! 초반 승기 잡았어. Cinema on! 아, 까비. 아, 이거 어떻게 이제. 아, 존나 아픈데. 아. 괜찮아. 그래도 동이야. 타워 비슷해. 승기 어디감? 누나네요. 자, 미니언이고요. 아, 이거 너무 아픈데? 기분 나쁜데, 이거? 바통? 아, 동굴. Yes! 그렇지.
아, 인타다. 어떻게 뚫어야 될까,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든 미니언으로 재미 봐야 되나? 로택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지네. 지네. 근데 지금 인타 빠진 타이밍이거든? 이거 공격 가자. 근데 상대방 로켓 있을 거야. 무서워. 어. 로켓. 까비. 아. 지독한 수비덱이다. 아, 독이야? 자, 이거. 오케이, 나이스다. 아, 근데 인타를 어떻게 뚫어야 되냐? 자, 인타 빠지고 후반 페카 빌드업. 진페카 턴이라서 힘이 조금 실리긴 할 건데. 자, 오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앞선에 베드가 빠져가지고 저 인타가 문제긴 합니다. 아, 이 투인타 밑딘 너무. 아, 최악이네. 아, 아, 투인타 밑딘 너무. 아, 안 돼요. 어떻게, 어떻게 안 됩니까? 안 돼. 아, 아, 독질, 띠브레꺼. 아. 빠른 타이밍. 우사인 나무꾼 붙어라! Yes! 씨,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그래. 그래. 죽여버려!
Oh, Jesus.
딱 한 게임 다음에 이제 삼, 삼 층. 조디악! 죽여보자. 전마 저거 골렘이다. 도주의 금마 빙시다. 어, 조디악 금마 빙시다. 그렇지. 아, 나무꾼 밑, 정제선대? 잠깐만요. 호호, 두 대, 세 대, 나이스. 아. 이거 한 방에 훅 밀리겠는데?
아, <laughs> 오, 잠깐만! 골렘이 마녀를 낳아버렸어요. 아, 근데 머리를 쓴 거네, 이 자식이고. 나이스. 아싸! 나이스! 마녀 나이스! 마녀 죽여버려! 그렇지! 개웃겨서 마녀 나음. 나이스! 나이스! 치기보라! 옳지. 아, 깔았어! 나이스! 끝났다, 이거. 야, 끝났다. 이거 봐봐 나와도 끝났다. 그 다음부터 렌나다. 그렇지. 상대방 주고 정제소 깔겠죠? 오케이. 정제소 안 깔고 골렘 빌드업이다? 근데 이거 무서운데? 이거 진마녀 어떻게 막아요? 다 방법이 있나? 아니, 어떻게 좀 해봐라. 이거 진마녀 어떻게 막는데? 아, 전치사까지 미쳤다. 남은 시간 삼십구 초, 삼십팔 초. 자, 상대방 근데 진배도 아니다. 호재야. 여러분들, 호재야. 어! 어! 우리 진페카 보여줘! 진페카 보여줘! 우와! 진페카 일당백 밑된 놈! 야! 진페카 밑된 놈! 이제 십 초! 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스트라이크 스타일인 거지. 유에프씨로 치면은 관중들을 환호하게 만드는 케이오 빵빵 터지는 그런 파이팅 스타일이다. 근데 진짜 재밌었다. 예, 너무 클래스 높은 경기였고 오랜만에 눈 호강했다.